어제는 오즈모를 하나도 못 찍었어요.
왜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냐면 어제는 주일이었기 때문에 교회를 갔기 때문이죠. 두 군데를 갔어요. 첫 번째 교회는 한인교회였고 두 번째 교회는 호주 힐송이라는 외국 교회를 어, 갔다 왔습니다. 아, 매우 신기한 경험이었고요. 한인교회는 정말 우리나라처럼 예배드리는 교회였고 호주 힐송이라는 예배당은 매우 매우 파티장 같은 특이한 분위기에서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분위기였는데 두 어, 다른 교회 문화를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답니다.
미친놈 아니야? 공연장 아니야, 공연장? 우와.
와.
어, 이렇게 들어가면 교회 본당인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어, 특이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은 외국 사람들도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이 정말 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맞네. 수련회 갔을 때. 오늘부터는 또 열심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엄마가 이렇게 머리를 깎아줬어요. 이 외국에서는 땋은 머리가 더 좋더라고요.
응. 보세요. 신호 앞에 서 있어 주세요. 신호등 건너가면 내가 건너가게 해줄게. 아,
엄마 어제랑 옷을 똑같이 입은 거야?
응. 건널목 건너가면 찍게 해줄게요.
야? 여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에 호주가 참전하면서 참전했던 사람들을 기리는 현충원 같은 곳입니다. 저도 잘은 몰라요. 여기는 호주 박물관인데 호주는 박물관이 어, 입장료가 무료예요.
여기 약간 그거 같다. 박물관이 살아있다.
이야,
이야.
멋있다.
여기 약간 박물관이 살아있다. 그거.
음, 마치 박물관이 살아있다에 나오는 실사판 그 박물관 같아요. Oh my god. 와, 진짜 멋있다.
오. 와, 이렇게 주름 막 이렇게 세워진 것 같네.
오. 제가 또 기린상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 알지? 니 말고. 오호. 엄청 멋있어요. 이 박물관이 어떻게 무료입니까? 정말 좋은 호주.
헝그리 잭을 가봅니다. 헝그리 잭은 호주에만 있는 버거킹이라고 합니다.
야, 옆에 어겼다, 어겼다.
오, 헝그리 잭, 호주에만 있는 버거킹.
방금 갔다.
통새우 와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통새우 와퍼가 없어요. 와퍼가. 내 통새우.
나는 이거 먹을래. Ultimate.
창영이가 주문에 올라갔어요. 정와인. 버거킹 맛있어? 역시 버거킹 맛있네. 찍어놔야지.
한국어 줬는데.
햄버거 중에 버거킹이 제일 맛있다. 또 페리를 타러 갑니다. 벌써 두 번째 페리죠. 두 번째 페리는 여유롭구만. 기력.
얘네들이 거의 비둘기급입니다, 여기는.
그렇죠. 새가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여기 Trash bird. 두 번째 캐, 태, 두 번째 페리는 아주 여유롭게 타고 있어요. 어, 원래 사람은 두 번째부터는 자연스러워지는 법이죠.
구조도 또 다르지.
는 갭파크입니다. 너무 무서워. 멋있는데? 와, 와, 대박이다. 이거 보여요? 무서워, 떨어지면 안 돼.
나 뒤통수 개 좋았어. 아우, 씨, 싸워야 되잖아.
아.
이거 완전 대박이야, 대박. 야, 여기서 올라가는 아주 무시무시한 파도가 치죠.
엄마 타는 거. 어, 타 뜨는 거 실패했나 봐. 근데 아빠, 물이 진짜 푸르다.
오, 멋지다.
와, 완전 호주의 대자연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가르마가 없어지고 있죠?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이렇게. 어이? 날아갈 것 같아, 날아갈 거. 아이, 무서워라. 엄청 저기 하버브리지까지 보여요. 여기 좋네요. 조용하고 해도 안 들고.
우리 어, 아, 팔 아파.
<laughs> 창영이는 유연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위로. 아.
이게 반대 방향에서 찍는 건데 보이나? 여기 저희가 여기에서 아까 찍었거든요. 반대 방향으로 넘어왔어요. 파도가 무시무시하죠.
아, 근데 저거 딱 구름 사이로 빛이 들어오네.
백삼십구 년 된 뭐라고 이름이? 데이피쉬?
아니, 도일리스.
오, 되게 맛집인가 본데?
좋아 보인다.
어.
아니다, 이거는
파스타 맛있겠다.
굉장히 맛있다.
빠에야. 오, 맛있겠다.
굉장히 뜨거울 맛이야. 아, 이거 인물 사진을.